교회에서 이 사도행전 지금 쭉 이제 보셨을 텐데요. 이 후반부는 아, 이제 바울이 체포가 돼, 체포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이제 그리고 재판을 받는 과정이에요. 이십 한 일 장부터 그 마지막까지 오늘, 오늘까지 재판을 받고 이십육 장까지, 그리고 이십칠 장부터는 아, 이제 로마로, 어, 이제 그 재판을 받기 위해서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로마로 이렇게 호송되는 그런 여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 혹시 받아보셨나요? 재판? 예, 재판 받는 거는요, 어, 특히 이렇게 복음 전하다가 재판을 받으면 얼마나 참 힘들고 마음이, 예, 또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답답하고 마음이 힘들고 억울하고, 어, 그렇겠습니까? 예. 근데 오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읽어보시면요, 예, 바울이 그 재판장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뭐 이렇게 답답하거나 억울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거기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이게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예. 우리의 현지 현실이 에, 뭐 이렇게 재판 받는 것처럼, 어, 그렇게 답답할지라도 그럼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바울은 이 재판장이 복음 전하는 장소가 돼요. 이 재판장이 예, 간증, 간증을 하는 그런 장소로 변화되더라고요. 예, 그런 게 계속 반복됩니다. 이십사 장, 뭐 이십오 장, 이십육 장 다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어, 이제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어, 이제 자신을 변론하는 거, 변증한다 그러죠. 예, 변증을 하는데 무슨 말을 하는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바울이 하는 말이 뭔가? 바울이 원망하거나 자신을 방어하지 않습니다. 아, 바울은, 어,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들도 나처럼 복음을 믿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크리스찬들의 어떤 태도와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것을 <laughs> 생각하시면서 제가 오늘 본문을 먼저 한 육 절 정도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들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예, 여기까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고소를 당했는지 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아그립바 왕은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인데 로마에서 어, 그 자랐어요. 그러니까 로마 문화도 알고 유대 문화도 아는 그런 사람이 이제 분봉왕으로 온 것이죠. 총독과 같이 아그립바 왕이 같이 이 재판석에 앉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의 어떠한 그런 풍속도 알고 있고 어, 그 구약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 아그립바 왕이 구, 구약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재판석에 이 선 이유는 뭐냐면 이 구약 성경에서 우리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했던 어, 그것을 내가 주장했다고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재판석에 서 있습니다라고 아그립바 왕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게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어, 설명이 달라집니다. 살, 상대가 유대인이면 어, 유대 어떠한 구약, 구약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상대가 이방인이면 구약 얘기 해봤자 모르잖아요. 그러면 에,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어, 너희가 지금 섬기는 이러한 이방 신들이 진짜가 아니다. 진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재판장을 보면요, 여기서 어, 이전에 보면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기나이다. 여기 다행이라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 fortune이라고 돼요. fortune. 네, 행운이다. 네, 그렇게 번역이 되, 뭐 되기도 하고요. 아무튼 오늘 운이 너무너무 좋다. 이제 바울은 지금 오늘은 재수 좋은 날이다. 그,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요? 재판장에서. 왜 오, 오늘이 운이 좋은 날이죠? 당신 앞에서 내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이, 여기 이 재판을 보면요, 이 재판장에 누가 참여했어요? 벨릭스, 뭐, 베스도 총독, 아그립바 왕, 천부장, 고관 대작들이 다 참여한 거예요. 그 유지들이. 예. 그 사람들이 다 참여해서 지금 바울의 말을 경청한단 말이에요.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 재판이지만 그러나 각도를 돌려서 보면 뭐예요? 간증 집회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판을 깔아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거를 볼 수 있으면 바울은 지금 어, 이 재판 가운데서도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보지 못하면요, 허, 내가 복음 증거하는데 왜 감옥에 갇혀 있는가? 아, 나는 복음 증거하는데 왜 이렇게 재판이 늘어지는가? 왜 이 년 동안 계속되는가? 근데 이 재판 이 년 동안이 늘어지, 이제 계속 지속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신다는 거예요. 로마 군병들에게. 군병들이 계속 조를 바꿔가면서 오잖아요. 그럼 올 때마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계속 바뀌어요. <laughs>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뭐 하면 된다? 복음 전하면 된다. 그리고 총독들 언제 만나봐요? 바울이 총독 만날 새가 없습니다. 근데 감옥에 있으니까 총독들하고 뭐 성경 공부도 하고 어, 복음도 전하고, 이 아그립바 왕 언제 만나겠어요? 어, 재판장에서 만나는 거죠. 그럼 만나서 어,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도원이나 감옥이나 뭐 비슷해요. 다 일과가 있고 노동도 해야 되고 담도 있고, 이 수도원 중에서는요, 한번 들어가면 죽을 때까지 못 나오는 수도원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면 규율이 엄격해요. 근데 수도원과 감옥, 어, 이 수도원에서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그 마음의 평안 가운데 예, 수도 생활을 하면 거기서 성자가 나오는 것이고, 이 감옥에서는요, 어, 이 마음이 똑, 똑같은 환경에서도 어, 이 불편하고 원망, 불평, 막 그런 안 좋은 마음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바울은 이 재판을 하는 과정에서도 어, 이렇게 예, 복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어, 하나님의 일은요, 어, 이렇게 답답한 사, 상황 같은 때에도 그때도 여전히 진행되는 거예요. 오늘 뭐 맨날 똑같은 것 같고, 오늘 집에 가면은 뭐 똑같은 하루, 어, 똑같은 그러한 뭐 직장, 똑같은 가정, 똑같은 일들을 해서 아, 내 인생 뭐 언제 뭐 드라마틱한 일이 일어나는가 생각하는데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바울이 이제 복음 전하는 마지막, 이제 바울은 배 타고 로마로 가게 됩니다. 어제, 어제, 어, 어제도 에이티앤티 테크니션이 교회에 왔습니다. 저희 교회. 그래서 뭐 일 좀 보고 있는데, 에, 제가 음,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어, 교회 가서 어, 우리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면 마음의 평안이 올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정중하게. 처음에는 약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예. 복음을 듣고 좋아할 수도 있지만 좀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맞는 거예요. 예. 그 부담을 갖게 되면 또 집에 가서 생각해보고 이번 주에 교회 갈 수도 있고 주님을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기회가 될 때마다 정중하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이죠. 또 계속해서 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어, 팔 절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아그립바 왕에게 내가 왜 이 재판석에 고소를 당했는지 처음에 그거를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 팔 절부터 조금 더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기 간증이 나오는 거예요. 나도 옛날에는 이랬는데 예수 믿고 이렇게 됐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팔 절에 보면 당신들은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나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예. 지금 어, 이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예, 지금 자신이 예, 자신도 옛날에는 어, 유대인들처럼 나를 고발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열심을 가지고 박해를 했다는 거죠. 박해하러, 난 박해하는데 나를 고소한 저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였습니다. 대제사장에게 그 공문을 받아가지고 사람들을 막 박해하고 어떻게 했죠? 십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감옥에 지금 넣었어요. 그리고 죽일 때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스데반 어, 우리 집사님 죽을 때 순교하실 때 찬성 투표를 했고, 또 모든 회당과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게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를 했다. 내가 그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는 데는 과거에는 정말 열심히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돼? 근데 어떻게 지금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느냐? 이제 그 반전이 어디서 나와? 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십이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내가 낮에 한낮에 길을 가고 있는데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하는 사람들을 둘러 비췄다는 것이죠. 박해하러 가는 그 길에 하늘로부터 해가 아주 쨍쨍하게 쬐는데 그 해보다 더 강력한 빛이 바울을 비춰주셨다는 거예요. 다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십사 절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지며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것이 복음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복음은 뭐냐면요, 사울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에요. 사울이 그리스도를 찾은 것이 아닙니다. 사울은 여전히 죄인이었고 그리스도를 박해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박해하는 사울을 주님께서 먼저 찾아가서 사울아 사울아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의 이름을 먼저 불러, 베드로가 예수님 이름 먼저 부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먼저 불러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먼저 불러, 삭개오야 나무에서 내려와라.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 불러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알았죠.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지금 그 예수님을 박해하러 가거나 세상 속에서 방황하고 있었는데, 주님이 나는 내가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빛을 비추어 주셔서 눈을 뜨게 하셔서 어, 주님을 알게 하신 것. 이것이 지금 바울이 이 재판장에서 어, 지금 간증을 하고 있는, 그 간증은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찾았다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저렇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간증이에요. 나는 피하려고 했고 나는 거부했고 나는 도망다녔지만 그러나 하나님 끝까지 나를 추적해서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게 간증이에요. 간증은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일을 했습니다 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내가 못하는 일.
부활하셨잖아요. 난 부활 못합니다. 우리는 다 죄값으로 죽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죄값 다 치르시고 부활하셨잖아요. 그거 믿는 것이 복음이 되는 것이고, 지금 바울이 그 얘기를 이 재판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러 갔지만 예수님은 뭐라 그러시죠? 환상 가운데서 네가 왜 교회를 박해하느냐가 아니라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교회와 주님이 연결됐다는 거예요. 바울 서신에 보면 교회를 뭐라 그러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러는 몸. 우리 교회에서 지금 보니까 교회를 많이 수리하시고 계신데요. 이 건물을 수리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몸을 닦아드리고 주님의 몸을 우리가 잘 이렇게 대우해 드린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황송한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교회 봉사를 할 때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냐면 주님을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음식을 하던 어, 뭐, 뭐 어떤 일을 하던 뭐 교회에서 어떠한 섬김을 하던 주님을 바라보면 그 섬김이 감사합니다. 근데 사람들을 보거나 환경을 보면 화, 황송한 게 아니에요. 황당해요. 나는 하는데 저 사람 왜 안 하지? 아, 난 지금 이 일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왜 다 나를, 나를 안 도와주지? 그러면 이제 이게 일들이 황당해집니다. 근데 아, 내가 이거 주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내가 주님이 나를 알아주시지. 그러면서 한 발 한 발 해 나가다 보면 감사하게 되고 때가 되면 또 하나님께서 동역자도 보내주시게 되는 것이죠. 이 교회와 주님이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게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은 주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거예요. 그럼 부모님이 다 마음에 드세요? 부모님이 잘못할 때도 있지만 자녀들이 부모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나를 낳아주신 분이고 길러주신 분이고 그때 당시에 그때 태어나서 그때 문화에서 최선을 다해서 나를 사랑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부모님 존중하는 것이죠. 그러면 교회가 완벽하지 않지만 예, 그래도 교회를 우리가 존중하는 것은 주님께서 이 교회를 피값으로 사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어 가시는 훈련소예요. 여기는 죄인들이 드글드글합니다. 교회는. 왜냐? 죄인이 와가지고 변화돼가지고 의인이 되어가는 곳이 교회잖아요. 여기 완벽한 사람만 모인다 그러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먼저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들어올 때. 의롭지 않지만 내가 의롭다. 그리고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왜 당신 의롭지 않아? 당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주고, 기도해주고, 이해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서 같이 같이 거룩해져 가는 것이 교회가 되는 것이죠. 제가 오늘 첫, 첫날이라서 이제 끝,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을, 시간이 좀 이제 갔는데요. 음. 아, 여기 이제 뒤에 보면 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바울에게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중요한 말씀들인데요. 아, 그래서 십팔 절에서 뭐라 그러냐면, 아, 예수님께서 이제 사울을 불러요. 아, 그래서 십칠 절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타나셨다는 건 뭐냐면 주님이 바울을 구원하셔서 이제 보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십팔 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그러니까 복음을 알았다는 것은 눈이 떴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못 보는 것이 보여야 돼요. 오늘 하루를 살 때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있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게 보여야 됩니다. 그게 눈을 뜬 거예요. 그 눈을 못 뜨면요, 계속해서 원망 불평만 보이는 거예요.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 가운데서 어둠의 세력에 있는 데서 빛으로 가는 게 복음이 되는 것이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 기업입니다. 유산. 우리 유산이 있어요. 하나님의 유산이 엄청난 것입니다. 이게, 이게 성도의 특권이에요. 지금 이 말을 누가 하고 있어요? 지금 피고석에서 사울이 지금 미결수로서 왕 앞에서 고관 대작들 앞에서 위엄을 갖춘 그 화려한 옷을 입고 뭐 대단해 보이는 그런 권세를 가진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당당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을 받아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려고 나를 부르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러니까 복음은요, 무엇이냐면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해주세요. 그게 복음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복받은 것처럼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으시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 믿고 살아간다는 자체가 엄청난 복음이고 이것을 증거할 수가 있어요. 이게 유업입니다. 엄청난 유업이 있고요. 주님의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지금, 지금 이 재판이 뭐랑 오버랩 되냐면요, 마지막 있을 재판과 오버랩 되는 거예요.
천상의 재판. 지금 지상에서 이 사람들이 뭐 위엄을 갖추고 재판장에 앉아있죠. 다시 피고석으로 다 내려갑니다. 거기서 자, 자신을 디펜스 해야 돼요. 근데 바울은 지금 뭐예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했고 내 죄를 다 용서했다라고 지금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이 고관 대작들은 이제 하나님의 재판석에서 피고석에 앉아가지고 보, 변증을 해야 되는데 변증할 게 없어요. 다 이제 유죄입니다. 유죄. 이 사람 재판석에 앉은 사람은 다 유죄. 바울은 무죄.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유전 무죄, 무전 유죄. 돈이 있으면 죄를 지어도 무죄. 돈이 없으면 <laughs> 죄를 지면 유죄. 그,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돈을 가지려고 그러잖아요. 뭐, 나, 나 억울하다, 억울하다. 억울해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마지막 심판대에서는 복음이 있으면 무죄, 복음이 없으면 유죄. 우리 복음이 있어요? 네. 복음이 있으면 우리는 무죄입니다. 무죄. 하나님의 자녀된 그 신분을 받고 유업까지 얻게 되는 이 엄청난 축복을 받게, 이걸 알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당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눅 들으면 안 됩니다. 내일, 내일 계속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 저희들 이렇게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기업, 유업을 잇는 하나님의 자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신 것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그러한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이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